홈지머 여러분들의 건강을 책임질 헬스자키 안병현입니다. 자, 오늘은 제가 우리 일상생활에서 허리 딱 이렇게 딱 필 때 아이고 허리야 하시는 분들 계시죠. 그런 홈지머 여러분들 위한 두 가지 운동. 여기서 무릎만 딱 굽혀주시고요. 두 다리의 사이는 주먹 하나 간격을 해주시고요. 이 상태에서 뭐 어렵지 않아요. 동작이 무릎을 가슴으로 당겨주시고 손으로 쭉 끌어주십니다. 누울 수 있는 공간만 있으면요, 어디서든 할 수 있어요, 이 동작은. 자, 이번엔 무릎을 둘 쪽 다 당겨 볼게요. 자, 이때 너무 이렇게 많이 당기면 안 되겠어요. 적당하게 허리가 아프지 않을 정도로 약간 오뚜기 자세 좀 비슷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자, 이렇게요. 그 상태에서 두 손을 머리 뒤로, 머리 뒤로 놔주시면 되겠어요. 이 상태에서 팔꿈치는 앞으로, 턱은 위로요. 그리고 윗몸 일으키기 하듯이 올라오시면 되는데요. 날개뼈까지만 올라오시면 될 것 같아요. 하나, 둘. 이건 헬스에선 크런치라는 동작인데, 넷, 다섯. 자, 우리 헬스에선 크런치라 부르는 동작을 한번 해봤고요. 오늘 알려드리는 운동 두 가지 다 특징이 있다면 그냥 일상생활에서 편안하게 누울 수 있는 공간만 준비되면 어디서든 할 수 있다는 거죠. 이 얘기는 운동은 자주 그리고 꾸준히 해주시는 게 가장 중요하다는 거예요. 헬스자키 안병현이었습니다.